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나가서 수업하는 그런 내용들이, 예, 음, 뭐젤 같은 거, 과자 같은 거를 좀 많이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수업하는 요령을 음, 어떻게 하는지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서 이제 아, 진행 방법을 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이건 이제 이백칠십오 편이 되겠는데요. 아, 이번에 이제 이야기라는 주제로 이 칸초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칸초를 이렇게 까보니까 어, 이렇게 여러 가지 과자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좀 꺼내내느냐, 그 어떻게 이제 도입을 하느냐, 그 도입 부분에서 그 이야기를, 이 주제가 이제 자기잖아요. 자기를 이제 꺼내는 방법인데, 여기에서 이 모양에서 자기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자기를. 자, 이 모양 중에서 자기를 선택해서 이걸 자기는 이제 이걸로 꾸미는 거예요. 자기를. 자기를 중심한 여러 가지의 어, 얼굴들이 내가 어떤 모양으로 어떻게 어, 살아가고 있는지 어, 그런 것들을 다 표현을 이렇게 다 꾸미게 만들어서 여기서 이제 처음에는 우리가 도입 부분에서 이렇게 어, 메모지를 예쁘게 만들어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이거를 주고 먼저 그리고 이제 무슨 얘기를 했는지 이제 써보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그런 방법으로 좀 다르게. 처음에 메모지에다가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작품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좀 다르게 방법을 다르게 했어요. 먼저 이거 주고 작품을 만든 다음에 그 작품 가지고 여기, 여기를 이제 쓰게 했어요. 쓰게 할 거예요, 이따가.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어떻게 반응들이 어떻고, 자기 마음을 얼마나 꺼낼 수 있는지 제가 이제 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매체든지 해봐야 돼요. 그렇게 해보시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제가 이제 어, 너무 발, 발이 중요하다는 건 많이 들었어요. 다 제가 당뇨도 있지만 발이 중요한 건 알았지만 전체 이, 이 사람 뼈 전체 사분의 일에 해당한다고 우리 이 발, 발 기능이. 그래서 발을 잘 관리하라고 얘기해서 이렇게 실감 못했는데 자, 당뇨는 특히 발, 손발을, 손톱, 발톱을 잘 관리해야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림을 보여드려 봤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작업을 해보면서 자꾸 연구를 해야 돼요. 아, 이거 갖고 사람들 마음들을, 이제 어른들이나 아이들이나 이제 마음 꺼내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 마음 꺼내기를 해야 되는데, 마음 꺼내려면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강의할 때 많이 연구하셔야 됩니다. 제가 많이 제공을 해드리지만 여러분들이 현장에는 또 대상이 다 달라요. 아이들도 또 학년도 다르고 그 성격도 다르고 그래서 어, 그런 강의 요청이 들어오면 여러분들은 그런 거 다 파악을 해야 돼요. 음, 어떻게 그 사람 성격이 어떤지 그거 미리 알고 이 재료를 준비하면 더 훨씬 더 좋겠죠. 좋은 어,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탁을 드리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렇게 제시를 하지만 여러분들은 더 좋은 방법으로 좋은 안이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기대합니다. 서로 그래서 공유하는 아, 우리 커뮤니케이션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나는 이런 거 갖고 이렇게 진행을 하니까 이렇더라 이러면서 서로서로 공유하게 되면 음, 더 좋은 교육안이 많이 나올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과자를 한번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이 과자 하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과자도 여러분들 많이 아셔야 돼요. 과자가 어떤 것이 그 매체를 사용해서 아이들, 사람들 마음들을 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지 그것도 많이 연구하십시오. 자, 오늘은 이제 제가 과자를 가지고 이제 수업을 할 거니까 미리 제시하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서 이제 결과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한번 이야기 나누기도 하고 그럴, 거, 그럴 거예요. 자, 오늘 이따 뵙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바쁘네요. 아이들 수업도 있고 여러분들도 만나야 되고. 그래서 지금 이제 강, 자격증 받은 사람들은 자기들이 나가서 현장에서 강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많은 어, 재료도 있고 많은 교육안도 보면서 나도 활용을 하고 내가 또 그 현장에 맞게끔 음, 강의 자료도 만들어서 해야 돼요. 여러분들 많이 발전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또 뵐게요.